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6월 19일 장마감 직후인데요. 오늘은 시장 얘기 일단 뭐 특별하게 뭐 중요한 부분들이 크게 없는 것 같아서 시장 얘기를 드리는 오늘 오후장, 오늘 하루 장을 얘기를 드리기보다는 주식 매매와 관련한 부분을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제가 영상을 이렇게 올려드릴 때 뭐 차트만 가지고 얘기하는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경우는 뭐 제 재료와 관련해 가지고 제가 미리 오픈하면 안 좋다라는 얘기도 참 많이 드렸었고요. 했는데 주식은 그러면 재료로 움직이는 것일지 아니면 차트로 움직이는 것일지, 주식 매매를 좀 조금이라도 더 잘할 수 있는 방법 관련된 얘기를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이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일반적인 투자, 이제 투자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어느 정도 투자를 좀 해보신 분들도 착각하는 이분법적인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이제 이 부분 관련한 얘기들을 좀 같이 묶어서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바로 보도록 하죠. 자, 먼저 매매 방법상에서 분류를 보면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단타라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스윙이라는 방법이 있고 중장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될 게요. 내가 어떤 시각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굉장히 이 중요한 부분을 별로 생각을 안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면 물리면 중장기고, 그거 아니면 나는 그냥 빨리 뭐 나오면 빨리 나오는 대로 먹고 나오고, 그건 접근할 때부터 어떻게 접근하겠다라는 것 자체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는 있습니다. 단타는 웬만하면 잘 하지 않는 편인 건 아실 거고요. 단타가요, 화려해 보이는데 결국 한 1년쯤 지나가지고 이렇게 딱 보면 수익률이 그닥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오히려 안 좋은 경우들도 많고요. 명이 좀 짧아집니다. 진짜 이 단타를 계속 하다 보면 저도 이게 주식에서 단타 쪽을 막 굉장히 많이 하면서 흰머리도 굉장히 많이 늘어났고요. 지금 뭐 이제 염색을 어제 했습니다만, 명이 좀 줄어드는 매매법이 단타입니다. 근데 뭐 우리 뭐 텔레그램이든 카톡이든 뭐 이렇게 여기저기에서 나오는 정보들 보면 단타 정보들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거기는 잘못 들어가면 남들은 먹고 나왔다 그러는데 나는 계속해서 손해보는 경우들 굉장히 많습니다. 섣불리 알고 들어가는 거 아니면 단타 매매는 가급적 별로 권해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진짜 실시간적으로 시장을 보고 있으면서 내가 정말 진이 빠지는 한이 있어도 화장실 못 가고 진짜 여기에 집중을 하면서 나중에 토가 나올 정도까지 그 정도로 막 움직임들이 심한 애들도 있습니다. 내가 조금이라도 남은 0.1%라도 수익 더 내려고 하면 그만큼 힘들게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해야 되는 매매법 중에 하나고요. 스윙이라고 하는 부분은 뭐 보는 사람 이제 이 매매를 하는 주체에 따라 조금 달라지긴 합니다만, 짧게 보면 스윙이 한 뭐 2주 정도를 기준으로 보시는 분들 계시고 한 달, 3개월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뭐 스윙은 이제 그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조금 더 늘어날 수도 있겠습니다만, 중장기 종목이라고 한다면 뭐 최소 6개월에서 1년 정도는 봐야 중기, 장기로 넘어가면 1년, 2년, 3년, 뭐 5년 이렇게 봐야 되는 게 장기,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사실 돈을 벌려면 이걸로 해야 돈을 벌 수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걸로 가면 재미가 없죠. 근데 여러분들 주식 하실 때 재미로 하시는 분들 결국 이 시장에서 퇴출되기 쉽습니다. 재미로 하는 게 아닙니다. 여긴 진짜 치열한 진짜 이게 총과 뭐 미사일 대포가 없을 뿐이지 총성 없는 전쟁터입니다. 정말 여기는 사람 진짜 뭐 예를 들어서 어떤 그 분들 같은 경우에 주식에서 이거 잘못 선택을 해가지고 결국은 극단적인 선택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정도로 진짜 여기는 피도 눈물도 없는 공간이거든요. 이런 속에서 뭐 재미를 찾으면서 난 이거를 해야지, 즐겁게 해야지. 매매가 즐거울 때가 있죠. 즐거울 때가 있는데 그렇지 못할 때도 있는데 그 구간을 얼마나 잘 버티고 견뎌내느냐 하는 게, 예를 들면 재작년 하반기부터 시작해서 역대급 하락장이 나왔고요. 올해 지금 상반기 정도가 거의 다 끝나가는 상황인데 지수는 제법 올라왔습니다만 수급 확산이 안 나오면서 일부 섹터나 종목들만 딱딱딱 올라오면서 요즘 재미없는 시장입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을 못 견뎌내는 상황이 되게 되면 결국 이 시장에서 퇴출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만만하게 생각하고 접근을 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주식시장이 그렇게 결코 만만한 시장이 아니죠. 전 세계에서 내놓으라는 진짜 프로페셔널한 사람들이 다 모여서 머리 싸움을 하는 곳입니다. 자, 종목을 우리가 볼 때요. 단타는 제가 판단할 때 단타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 이거에 따른 이것만 받쳐주면 됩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이것만 보면 되는데, 대신 단시간에 한 10초, 20초 만에 10%씩 왔다 갔다 거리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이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매매법이고, 내가 순간 판단 잘못하면 1, 2초 안에 판단이 늦거나 판단을 잘못 선택하게 되면, 매번 매매할 때마다 그렇죠. 하게 되면 굉장히 좀 수익률을 크게 반납하거나 손실을 키울 수 있는 상황도 나올 수 있고요.
살 때마다 한번 꼬이기 시작하면 살 때마다 계속 손절을 해야 되는 이런 상황들도 발생합니다. 또 얘기하는 멘붕을 일으키기가 쉬운 매매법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스윙이라고 하는 중장기라고 하는 매매법은요. 대체적으로 놓고 따졌을 때 이 재료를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기본적인 펀더멘탈 분석은 기본적으로 돼 있어야 돼요. 뭐 기본적으로 얘가 가지고 있는 재료가 뭐가 있고, 그다음에 회사의 이 매출 구조는 어떻게 돼 있고, 그리고 영업이익은 어느 정도 나오고 있고, 앞으로의 업황은 어떻고, 이 기본적인 내용들은 뭐 지금 얘가 흑자를 기록하고 있는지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지, 앞으로 계속 흑자가 유지될 수 있을 것인지, 투자를 얼마나 하고 있고, 이 투자된 게 나중에 어느 정도 시기쯤 돼서 이게 나올 수 있겠고, 전반적인 내용들은 기본적으로 다 이렇게 투자를 하면서 계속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공부를 해야 합니다. 공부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 차트 같은 경우는 본격적으로 움직일 때가 아니면 굳이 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 영상 올려드릴 때 장기로 길게 보시는 분들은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라는 얘기를 거의 노래 부르듯이 매번 종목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게 본격적으로 움직인다라고 할 때 차트를 봐야 되는 거지, 그거 아니고는 차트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중장기는. 그냥 그 전까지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재료가 그대로 유지되어 있는지, 지금 그 재료가 나오고 있는 것인지, 언제쯤 나올 것인지, 기본적으로 종목은 어느 정도 분석은 돼 있는 상태니까 그거 가지고 계속 업데이트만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럼 스윙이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기본적인 펀더멘탈 분석은 돼 있어야 합니다. 회사 알고 있어야 되고 회사에 대한 분석이 기본적으로 돼 있어야 돼요. 괜찮다라는 전제하에 내가 이 종목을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그게 괜찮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그 상황에서 얘가 가지고 있는 재료가 뭔데 언제쯤 나올 것 같고, 그 언제쯤 나올 것 같다라고 하는 재료 나오기 얼마 전쯤 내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얘가 움직이기 시작할 때 차트상 어느 자리에서 걸릴 자리, 지지를 받을 자리, 이거 체크를 다 해가면서 지지 받을 자리에서 매수해서 걸릴 자리에서 끊어내는 이런 흐름으로 매매를 하는 게 스윙 매매법입니다. 저는 주로 이거하고 이걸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물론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스윙을 가지고 매매를 하겠다라고 해서 했다가 잘못해서 물려가지고 중장기로 가는 경우 왜 없겠습니까? 있습니다. 근데 중장기로 무조건 물렸다고 다 중장기로 가는 건 아니죠. 중간에 손절할 건 손절을 해야 되고, 손절 타이밍을 놓쳤다라고 판단될 때는 밑에서 기고 있다가 올라오는 시점쯤, 어느 시점쯤 올라왔다라고 했었을 때 손절로 끊어내는 경우들도 있어야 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라고 한다면 결국은 스윙으로 시작을 했지만 중장기로 넘어간 잘못된 매매법일지라도 결국 걔가 중장기에서 성과가 날 수 있는 애다라고 판단이 들면 중장기로 보고 성과를 내야죠. 제가 주로 매매하는 종목들이요, 스윙도 가능하고 중장기도 가능한 종목을 그래서 손을 댑니다. 대부분 종목들이. 혹시라도 제가 실수를 해서 물리게 됐을 경우라도 손절을 가급적이면 덜하기 위해서. 나중에 결국은 중장기로 보고 뭐 예를 들어 6개월이 걸렸든 1년 정도가 걸렸든 걸린 만큼의 기대, 그러니까 기다린 만큼 수익을 더 낼 수도 있고 뭐 그거보다는 좀 못할 수도 있겠지만 결국은 뭐 그래도 괜찮은 정도의 수준의 수익은 내고 마감을 시킬 수 있다라는 자신이 있었을 때 들고 가는 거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판단을 해줘야 되고 하는 건데, 기본적으로 이 스윙 매매나 중장기 매매는 차트를 모르고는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차트만 본다라고 얘기한다 또는 재료만 있으면 된다. 이건 말 그대로 제가 오늘 제목에서도 말씀드렸던 이 이분법에 해당하는 거죠. 이분법에. 재료도 중요하고요. 차트도 중요합니다. 이거 두 개를 별개로 놓고 양극으로 놓고 매매를 하신다라고 생각하면 정말 잘못 생각하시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 올려드리는 영상들 있잖아요. 그 종목들은 기본적인 펀더멘털 분석으로 놓고 봤었을 때 뭐 제가 자세하게 하나하나 다 뜯어가지고 못 본 종목들도 있겠습니다만 대체적으로는 괜찮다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차트를 말씀드리는 거고, 재료는 제가 이거 정말 수십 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미 시장에 오픈돼 있는 재료는 반영을 거의 잘 못합니다. 만약에 반영이 된다 한다면 한참 진짜 뭐 6개월, 1년 정도 지나가지고 다른 재료가 붙으면서 이 기존에 있던 재료가 조금 더 조미료 형태로 가미될 수 있는 정도 수준이지, 오픈된 재료는 사실 재료의 역할을 하기가 무지하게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거죠. 내가 알고 있는 나까지 너만 알고 있어 라고 얘기하는 형태로 나에게까지 넘어오는 정보는 쓰레기다라는 얘기 제가 참 자주 드렸었죠. 의미가 없습니다. 그건 오픈된 재료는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재료를 오픈을 안 시켜드리거나 뭐 제가 몰라서 못 시켜드리는 것도 있고요. 알아도 재료를 오픈을 안 하는 경우들이 거의 대부분이죠. 시장에 오픈돼 있는 거 외에는 제가 얘기를 잘 안 합니다. 그 종목을 가지고 계신, 보유하고 계신 분들에 대한 예의가 아니죠. 이거 제가 조회수 올리려고 이거 오픈을 다 시키고 나면 그 종목 결국은 나중에 못 갈 확률이 훨씬 더 높죠. 오픈을 안 하는 게 맞는 겁니다. 그걸 오픈해 준다고 좋다고 받아들이시는 분들 결국 그렇게 해갖고 그 종목 사서 성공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주식은 인문과학이기 때문에 100%가 없습니다. 그렇게 해도 가는 경우들이 있죠. 에코프로 대표적으로 그렇게 하고 오픈된 재료로 갔어요. 개미들이 워낙 많이 몰렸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몰리는 손가락으로 꼽는 대한민국에서 수십 년 안에 손가락으로 꼽는 몇몇 종목들을 제외하고는 오픈된 재료가 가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재료 오픈된 거 별로 좋아하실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잘 보시면요. 저희 카페에 저희가 이렇게 올려드린 종목들 있잖아요. 수익 냈다고 올려드리는 종목들 있잖아요. 이거 오늘 알려드리려고 했던 건 아닌데 이거 지금 잘 보시면요. 이걸 보시면 이 종목들 수익 난 거 있잖아요. 이거 올려드린 거 있잖아요. 이거 보시면 지금 SNS텍 최근에 지난주에 저희가 매도를 했습니다. 40%, 50% 이것도 저희가 좀 길게 갖고 있었어요. 했는데 여기서 마감을 했는데 얘도 이 시장에서 주목하고 사람들이 막 관심 갖고 하기 전에 저희가 매도를 한 거죠. 지난주에 6만 원 라인 보고 매도를 한 겁니다. 물론 이거 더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요. 저희가 수익 냈던 YG엔터도 마찬가지잖아요. 저희가 매도한 이후에 각종 리포트하고 이런 것들이 막 나왔어요. 그러니까 오픈되기 전에 이미 오를 만큼 오르고 오픈돼서 여기저기서 막 떠들고 그러면 그건 설거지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지만 여기 저희가 수익 냈던 종목들 거의 대부분이 다 이런 식입니다. 뭐 135% 이렇게 수익 냈던 애들도 시장에서 알려지지 않은 재료를 가지고 움직이는 거지 오픈된 재료로 이렇게 못 갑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은 좀 잘 아셔야 되는 게 있고요. 재료라고 하는 부분은요. 어떤 종목이 움직이게 될 때 상승의 크기를 결정합니다. 재료의 크기에 따라 상승 크기가 달라지는 거니까 기간도 결정이 될 수 있고요. 차트라는 건요. 상승 또는 하락하는 이 얘네들이 움직이는 이 과정에서 중간중간 마디를 결정합니다. 어디서 지지, 어디서 저항. 그럼 맞고 떨어지고. 자, 이런 부분들이 그냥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추상적으로 아, 뭐 그런갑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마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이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제가 최근에 올려드렸던 종목들이잖아요. 이게 이제 지난주 금요일까지 목요일까지 올려드렸던 종목들입니다. 시그네틱스, 심텍, 대덕전자죠. 자, 이거 하나씩 한번 볼까요? 자, 시그네틱스 보시면요. 제가 이 자리 상당히 좀 두텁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한 번에 돌파가 좀 쉽지 않은 두텁다. 그리고 여기서 방향이 결정 날 것 같다. 이게 지금 여기서 지금 계속 빌빌거리는 거예요. 밑으로는 여기 열려 있고요. 위로는 여기까지 열려 있습니다.
이걸 넘어가면 이제 새로운 단계로 접어들게 되죠. 근데 이거 쉽지 않아요. 이거 넘기가. 제가 이건 금요일 영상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보시면 지금 시그네틱스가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대덕전자 한번 볼까요? 자, 대덕전자 같은 경우도 대덕전자는 지금 이걸 넘겼습니다. 이거 넘기기 쉽지 않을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거 오늘 넘겼어요. 이렇게 되면 내일 이거 지지 테스트 나오는 상황 봐야 됩니다. 아직 완전히 안착됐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 만약에 이게 넘어서서 안착이 되면 이 박스권의 레벨이 한 단계 올라갈 거고요. 그렇지 못하면 다시 맞고 밀리는 흐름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었죠? 심텍, 인팩, 꿈비. 자, 심텍 한번 볼까요? 자, 심텍도 이거 36,600, 700원짜리 걸릴 수 있는 자리라고 말씀드렸는데 거기까지는 못 올라왔지만 지금 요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인팩 한번 볼까요? 인팩은 제가 10,300원, 10,800원 이 자리 다 걸릴 자리다. 이거 넘기 쉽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자리잖아요. 못 넘는단 말이에요, 이거를. 이거 이제 여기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9,400원 부근에서 지지 가능성이 있겠고 지지하는 거 상황 봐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꿈비 한번 볼까요? 꿈비 같은 경우도 17,200원, 300원짜리 지지가 되면 21,300원에서 23,000원 정도 자리까지 여기 또 두터운 박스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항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자리 지금 요 올라오기 전에 여기서 맞고 지금 밀리는 거잖아요. 살짝. 물론 내일 또 올라갈 수 있는데 오늘 이 꿈비 같은 경우는 저출산 관련해가지고 뉴스가 있었었죠. 그래서 오늘 지금 좀 올라왔던 부분이 있던 거고, 그 상태에서 얘 맞고 떨어질지 아니면 요 자리 부근에서 매물 소화를 할지 봐야 되는데 그냥은 못 뚫습니다. 이런 부분을 놓고 스윙해서 매매하는 방법들을 찾아가시라는 얘기를 제가 영상에서 드리는 거고요. 이제 조금 더 오래된 종목들 보시면요. SNS텍, 윈팩, 테크윙 한번 볼까요? 제가 이걸 지금 그냥 제가 100% 맞는 건 아닌데 이걸 있는 대로 그냥 다 보여드리는 거예요. 차트상 보면 6만 원 위로 더 올라갈 수 있지만 이 위로부터는 제가 예상한 범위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움직일지 잘 모르겠다. 나중에 6개월, 1년쯤 지나면 이거보다 훨씬 더 위에 올라가 있을 거다. 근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기 때문에 6만 원 부근에서 저희는 매도를 한다라고 매도한 그날 제가 올려드린 겁니다. 하고 나서 조금 더 올라가는 데 했지만 또 밀렸죠. 아직 이거 밀렸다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6만 원짜리는 일단 한번 걸릴 자리이긴 하거든요. 이게 이제 저희는 그래서 뭐 40%, 50% 수익 내고 요 자리에서 매도를 한 거예요. 더 가는 거 저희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죠. 왜? 뭐 어느 정도 먹을 만큼 먹은 거니까. 걸릴 자리에서는, 걸릴 수밖에 없는 자리에서는 이게 대체적으로 걸리는 경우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굳이 무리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자, 윈팩 테크윙입니다.
윈팩 보시면 2,000원에서 2,050원 이거 돌파 쉽지 않을 겁니다라고 계속 말씀드렸죠. 그랬더니 거기에 어떤 분이 차트만 보고 얘기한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도 계셨었는데, 이 지금 보시면 차트에서 딱딱 걸려야 된다라고 했던 자리들 딱 안 거의 걸립니다. 그러니까 차트를 무시할 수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제가 차트만 가지고 얘기하는 거는 기본적인 펀더멘탈 분석은 괜찮다, 나쁘지 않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재료를 말씀드릴 수는 없고, 그래서 나머지는 제가 머릿속에 있는 걸 가지고 차트를 중심으로 이렇게 풀어드리는 거죠. 대체로. 테크윙 보시면요. 오늘 반도체 섹터 하락 나왔잖아요. 이 자리 7,000원짜리 한번 걸릴 자리입니다 그랬는데 이걸 넘겼어요. 넘겼는데 오늘 다시 지금 되돌림 만들었습니다. 이게 저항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냥 바로 올라가기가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제가 지금 있는 거 보시면 뭐 제가 유리한 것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있는 걸 그대로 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성일하이텍, 포스코 DX, 원익 P&E. 자, 성일하이텍 보시면 요 박스권 안에서 못 벗어나잖아요. 제가 이건 지금 올려드린 지가 일주일, 2주일 지났죠? 일주일 지났죠? 올려드린 지가 일주일 지난 건데 못 넘잖아요. 그리고 요 라인도 지지를 하잖아요. 자, 포스코 DX 같은 경우도 지금 요 자리 한번 걸릴 수 있는 자리인데 한번 걸렸죠. 여기서 걸리고 지금 지난주 금요일 오늘까지 해서 올려냈습니다. 그럼 다음 자리 14,500원 정도 자리쯤 가면 스윙 입장으로 들어가신 분들은 여기서는 또 고민을 해봐야 되죠. 비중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되는 자리죠. 여기서 만약에 매수하셨다면 여기서 절반, 여기서 절반 해도 좋고, 아니면 여기서 매도를 해도 좋고요. 매도를 했었어도 뭐 충분히 매도, 만약에 여기서 매도를 했다면 매도하고 일주일 이상 여기서 쉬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다시 또 이 자리 지지되는 거 확인하고 매수를 하셨다면 다음 또 이 자리 가도 되고, 아니면 내가 여기서 매수를 해, 여기 근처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그냥 아, 이 자리 뭐 다시 내려오면 난 뭐 그냥 갖고 갈 거야 내려와도 라고 생각하셨다면 그냥 그대로 해서 돌파되면 이 자리 부분에서 매도하시면 되는 거고. 자, 원익 P&E 볼까요? 자, 원익 P&E 같은 경우도 제가 이 자리는 지지가 되어야 하는 자리라고 말씀드렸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강한 지지 라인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시면 지지 라인 우상향 흐름은 계속해서 만들어주고는 있는데 이 자리 부근에서 다지기 계속 나오고 있죠. 근데 크게 안 내리잖아요. 이게 다지기, 그러니까 차트상의 자리가 아무 의미 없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스윙의 시각에서 놓고 본다면 딱딱 뭐 10%에서 20% 정도 먹을 수 있는 자리 정도는 딱딱 나와요.
그 부분을 공부를 하셔라 라고 하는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얘네들도 마찬가지. 얘는 SY나 뭐 얘네들은 오늘 우크라 재건주들이 워낙 날라갔기 때문에 얘들은 박스권 다 돌파를 했을 거예요. 했을 거고, 뭐 에코프로 하나만 볼까요? 그냥 에코프로도 하나만 볼까요? 자, 이거 지지난주에 제가 에코마케팅이 아니고요. 제가 지지난주에 올려드린 건데 얘도 이런 자리들 지금 지지받을 자리들 이거 보세요. 올려드렸던 자리들에 꺼드렸던 자리들 요렇게 지금 역할들을 하는 겁니다. 요렇게 역할들을 해요. 지금 이거 이제 돌파가 됐기 때문에 지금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지금 봉을 보러 가는 건데 돌파 가능성 제가 요때 올라올 때 돌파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요때는 제가 돌파 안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요때는 돌파 가능성을 말씀드렸는데 한번 또 밀렸어요. 밀렸는데 다시 올라오면서 지금 또 돌파 가능성을 또 보이고 있죠. 일단 그러니까 차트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영상을 잘 보시면서 그 영상에서 말씀드린 부분을 잘 곱씹어 보시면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을 내가 장기로 보고 있다 그러면 큰 뭐 의미는 없겠습니다만 그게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이제 스윙 기준으로 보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말씀드리는 자리들을 잘 보시면서 매매에 참고를 하시다 보면 공부도 굉장히 많이 되실 거고요. 실제 수익을 내시는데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게 차트냐 재료냐, 너는 펀더멘탈을 전혀 얘기 안 하는 것 같은데 이미 펀더멘탈은 안 좋은, 펀더멘탈 자체가 안 좋은 종목들, 전혀 모멘텀이 없는 종목들은 여러분들한테 종목 영상으로 안 올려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모든 종목을 다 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서 오늘 상한가 간 종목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중에 소위 얘기하는 완전 잡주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 안 하잖아요. 그런 애들은 제가 펀더멘탈 분석이 제대로 안 돼, 못하겠기 때문에 또는 안 좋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올려드리는 종목 100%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없는데 대체적인 종목들은 펀더멘탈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괜찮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는 종목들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어지간하면 제가 말씀을 안 드립니다. 그러니까 제가 없는 종목이 그 이유는 객관성을 담보하기 위한 거고요. 객관성을 담보하기 위해서, 그리고 뭐 괜한 의심 살 필요 없잖아요. 야, 지가 갖고 있는 종목 추천해가지고 뭐 가격대 올린다 이런 오해 받을 필요도 없는 거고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는 종목은 거의 99.9% 정도는 제가 보유하고 있지 않은 종목들, 그리고 그러니까 어떤 펀더멘탈은 괜찮은 종목들, 모멘텀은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는 부분, 말씀 안 드리는 게 그 종목 보유자분들에게 예의고, 그리고 차트상으로 그래서 스윙 기준으로 지지받을 자리, 걸릴 자리, 그래서 스윙 기준으로 매매를 해보셔라 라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56만 원에서 64만 원 자리 같으면 한 15%에서 20% 정도는 나오는 거잖아요, 지금 수익이. 그런 정도의 흐름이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제 종목을 보시면 아마 여러분들 훨씬 더 매매하시거나 수익을 내시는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드리고 마치겠습니다.